그 큰 차이점 가운데 하나가 무엇이냐면, 우리 인간은 육체를 가지고 있는 반면 하나님은 영이시라고 하는 점에 있어서 차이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들은 서로 볼 수 있고 만질 수 있고 대화로 할 수 있는, 우리들이 눈으로 볼 수 있는 존재이지만 하나님은 우리들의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하는 것이 하나님과 우리 사람들 사이에 가장 큰 차이점 가운데 하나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은 육체를 가지시지 않으신 영이신 하나님이시고 형체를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겁니다. 우리들의 눈앞에 보일 수만 있다고 한다면, 그래서 우리가 눈으로 확인하고 손으로 만질 수만 있다고 한다면 그 존재를 확실하게 믿을 수 있을 텐데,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만질 수도 볼 수도 느낄 수도 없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은 안 계신가 보다, 하나님은 없는 거 아니겠는가, 순 거짓말이 아니겠는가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에게 종종 자신을 드러내셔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시다고 하는 사실을 확실하게 보여주신 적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그렇게 보여주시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우리들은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는 사실을 믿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우리가 살펴보게 될 때 과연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고 한다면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 이 세상에 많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묵상하며 생각하게 될 때 이 세상의 것들은 그냥 우연히 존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창조주가 계셨기 때문에 이 세상에 존재하고 계시는 것, 존재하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 창조주 하나님께서 창조만 하고 손을 뗀 것이 아니라 지금도 이 세상을 돌보고 계시기 때문에 이 세상이 움직여 나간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모든 것들이 다 기적이고 하나님께서 계시기 때문에 가능한 일들이지만 우리 어리석은 인간들은 그 기적이 반복되면 반복되는 기적은 기적이 아닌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어리석음이 있습니다.
마치 우리 자녀들이 부모가 자녀들을 매일매일 사랑하고 그래서 자녀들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해주고 온갖 많은 사랑을 베풀어 주고 있지만, 자녀들은 그 부모님의 반복된 사랑에 대해서는 그것이 사랑이 아니고 자기에게 무엇인가 특별한 선물을 해주거나 자신이 요구하는 무엇인가를 들어주어야만 그래야 부모님의 사랑이 있다고 느끼는 그런 어리석은 어린 아이들의 모습처럼, 우리들은 이 세상이 돌아가고 있는 것만 봐도 사실은 하나님께서 계시다고 하는 사실을 알아야 될 텐데, 수많은 사람들이 이 일상으로 나타나는 하나님의 기적에 대해서는 무시해버리고 하나님이 계신 증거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경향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나타나신 적이 많이 있는데요. 아주 신비한 현상을 통해서 사람들이 부인할래야 부인할 수 없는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신 적이 성경에 보면 여러 차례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에서 평범하고 살아, 평범하게 살아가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너는 내 본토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고 하는 그 명령을 해주셨을 때 그 하나님의 명령이 너무나도 확실하고 하나님의 나타나심이 너무나도 분명해서 거역할 수 없는 그 명령 앞에 아브라함은 순종하고 나아갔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구약에 있는 수많은 선지자들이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환상 가운데 말씀해 주시는 소리를 들었고 그 소리를 듣고 성경으로 기록해 놓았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곱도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아버지의 집으로 복귀하는 그 과정 가운데 얍복강 나루에서 어떤 한 사람과 싸워서 겨루었는데 알고 보니 그것은 다른 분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과 겨루어 싸워서 이겼다고 하는 사실을 체험하게 된 이야기가 창세기 삼십이 장의 말씀 가운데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세도 평범한 일상을 살고 있다가 어느 날 떨기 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그 불이 붙었으나 나무가 타지 않는 그런 신비한 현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소명을 받아서 그래서 애굽으로 들어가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해내는 그런 기적을 베풀기도 했고요.
신약에서는 베드로가 기도하는 가운데 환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환상으로 보여주시기를 내가 거룩하게 한 것을 내가 더럽다고 하지 말라고 하는 그런 환상을 보게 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이야기도 기록되어 있었고, 바울 사도도 교회를 핍박하러 다니다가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어찌하여 내가 나를 핍박하느냐고 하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회심하고 그래서 결국 주의 사역자가 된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린 사무엘도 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불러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엘리 제사장 가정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가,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그런 초자연적인 그 하나님의 현현, 나타나심을 통해서 어, 그 하나님을 체험하게 된 이야기가 성경 가운데 무수하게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고 한다면 구약 성경에서 그리고 신약에서 나타나고 있는 이러한 하나님의 초자연적이고 기적적인 나타나심조차도 그렇게 흔한 것은 아니었고 아주 지극히 예외적인 사건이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구약시대 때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체험하고 만나고 경험했던 것이 아니라 구약시대 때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 가운데 특별하게 어떤 한 사람에게 나타나시고 또 아주 오랜 기간 후에 또 어떤 사람에게 나타나시는 등 하나님께서 아주 극소수의 사람들에게 나타나신 것이지 보편적인 현상으로 나타났던 것은 아니었다고 하는 점을 먼저 기억해야 하는 것이 좋겠고, 하나님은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 정상이 아니라 사실은 볼 수 없는 것이 정상이라고 하는 사실을 먼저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하나님을 직접 눈으로 보신 분 계십니까? 안 보셨나요? 예. 비정상이 아니라 그게 정상입니다. 아무런 음성도 듣지 않고 아무런 형상도 보지 않았다고 해서 내 신앙이 무엇인가 잘못되었구나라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사실은 구약시대에도 대부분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고 영이신 하나님을 볼 수 없었는데 그 가운데 일부 특별하게 하나님께서 선택한 일부의 극소수의 사람들만이 하나님을 볼 수 있었고 만날 수 있었고 들을 수 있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 좋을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영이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볼 수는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에 대한 수많은 증거들이 우리들 눈앞에 펼쳐져 있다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는 우리가 인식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 전체를 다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이 세상 모든 것에서 하나님이 만지셨다고 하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고 하는 하나님의 손길이 그 창조물 가운데 그대로 드러나 있습니다. 어떤 예술가가 그림을 그린다고 하면 예술가마다 그 특색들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그림을 보게 되면, 아, 이 그림은 피카소의 그림이구나. 이 그림을 보면, 아, 이것은 이중섭의 그림이구나. 아, 이것을 보면, 아, 이게 아, 강영일 집사님의 그림이구나. 등등 여러 가지 우리가 그 특징을 보면 그 그림이 누가 그렸는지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이 세상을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그 손길을 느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 자연 만물을 바라보게 될 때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는 사실을 생생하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저는 참 매일매일이 신비롭기가 그지없습니다. 매일 아침 뜨는 저 태양은 지금으로부터 수십억 년 전부터 태, 그 태양이 지구를 비추고 있었는데 단 한 차례도 그 불빛이 꺼지지 아니하고 항상 비치고 있는 그 신비한 태양을 바라볼 때마다 얼마나 놀라운지 몰라요. 그 태양과 지구가 적당한 거리에 떨어져 있어서 돌, 돌아가고 있는데, 지구가 태양 주변을 돌고 있는데 왜 돌고 있습니까? 왜 돌고 있죠? 도대체 알 수가 없을 정도로 지구가 태양의 주위를 돌고 있는데 계속해서 단 한 번도 쉬지도 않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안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돌고 있는데 그것도 그냥 도는 것이 아니라 약간 지축이 기울어져서 그래서 또 자전을 하면서 돌고 있는 그 모습이, 그래서 어느 한 부분이 뜨거워지는 것이 아니라 데폈다가 식혔다가 데폈다가 식혔다가, 지금 우리가 굉장히 더운 시기를 살고 있지만 얼마 지나지 않으면 금방 시원해질 줄로 믿습니다. <laughs> 만유인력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서 우리가 지구에 붙어서 걸어 다닐 수 있다고 하는 것이 대단한 것이고요. 그래서 지구의 이쪽에서는 저쪽을 보고 서 있고 지구의 정반대쪽에서는 거꾸로 서 있는 그 모습이 정말 대단한 모습으로 우리들에게 보여지는 것이고, 생명의 신비는 너무나도 놀라워서 어떻게 난자와 정자가 만나 한 생명이 탄생하게 되고 그 생명이 점점점 자라서 탄생하게 될 뿐만 아니라 모든 신체의 장기들이 제대로 잘 갖추어져 있어서 우리들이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모든 장기의 기능들이 다 함께 조화롭게 움직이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 누가 이렇게 신비하게 만들어 놓았는지 우리가 하나님의 그 존재를 인정하지 아니할래야 인정하지 아니할 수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제자였던 도마는 예수님에게 나아가서 예수님의 손에 손, 손가락을 넣어 보아야 되겠다고 말했을 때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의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이 말은 그냥 맹신하라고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시다고 하는 그 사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고 하는 그 사실들이, 증거들이 놓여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눈으로 직접 만져보지 아니하면 못 믿겠다고 하는 그런 끝까지 불신하는 마음을 책망하시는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믿음은 무엇입니까? 보지 않아도 믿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부터 삼 절의 말씀 가운데 이렇게 기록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라, 보이는 것은 그냥 저절로 나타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들으셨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들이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을 어떤 사람들은 보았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만났다고 말하기도 하고, 내가 천국에 가보았다고 말하기도 하고, 내가 지옥에 가보았다고 말하는 그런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그런 이야기 좀 들어보셨습니까? 예, 많이 들어봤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 신약시대 때 하나님께서 그 옛날 구약시대 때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어떤 사람을 선택하셔서 그 사람에게 모세에게 나타나셨던 것처럼 그 사람에게 나타나실 수가 충분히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타나시겠다고 한다면 우리들에게 나타나시지 못할 이유가 단 하나도 없을 것이고, 원칙적으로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신을 드러내시기를 원하신다고 한다면 충분히 드러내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해주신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를 보면 부자가 아브라함에게 간청을 합니다. 우리 형제가 다섯 명이나 있는데 그 형제들이 이런 지옥의 실상을 모르고 살아가고 있어서 내 마음이 너무나도 아픕니다. 그러니까 저 나사로를 좀 살려 보내어 주셔서 그 나사로가 우리 형제들에게 간증하기를 내가 천국도 가보았고 그리고 지옥에 여러분의 형인 부자가 가 있는 것도 보았는데 그 형이 간절하게 부탁해서 내가 돌아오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서 그렇게 방탕하게 살지 마시고 이 세상에서 지옥이 없는 줄 알고 천국이 없는 줄 알고 그렇게 허랑방탕하게 살다가 형님처럼 똑같이 지옥에 갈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만큼은 제대로 잘 사시기 바랍니다라고 그렇게 나사로를 보내서 죽었다가 살아나는 그 나사로를 보내어서 좀 우리 형제들이 이곳에 오지 않도록 해달라고 하는 부자의 부탁을 들었을 때 아브라함의 대답은 그거 참 좋은 생각이다. 아브라함 그 나사로를 보내면 그 형제들이 오지 않을 거다라고 그렇게 말한 것이 아니라 그때 아브라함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구 절의 말씀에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다고 하는 얘기는 사람이 살아있다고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모세가 쓴 글, 선지자들이 쓴 글, 다시 말하자면 성경 말씀이 그들에게 있으니까 성경 말씀을 믿고 성경 말씀에 따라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결단해서 이곳에 오지 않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옳은 것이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다고 해서 그들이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해 주셨던 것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한다면 이미 죽었던 사람들을 다시 살리셔서 이 세상에 다시 돌아오게 만들고, 그래서 천국을 보았다고 하는 증거를 하게, 하게 만들고 지옥을 보았다고 하는 그런 증언들을 하게 해서 사람들을 천국으로 인도하고 지옥으로 가지 않게 만드시려면 만드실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는 방법보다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시기를 원하고 그 말씀을 통해서 회개하기를 원하시고 계시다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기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변에 하나님을 보았다고 말하거나 천국에 갔다 왔다고 말하거나 지옥에 갔다 왔다고 말하는 자들이 있다고 한다면 그들의 말을 무조건 신뢰해서는 안 됩니다. 어느 교회에서 천국과 지옥을 경험하고 왔던 그런 사람의 간증을 한다고 하면 그 간증을 들으면서 그 사람의 말이 아, 정말 백 퍼센트 맞는 말이구나, 정말 천국이 있구나, 정말 지옥이 있구나, 저렇게 천국도 보고 지옥도 보고 온 사람이 있으니까 정말 맞구나 하면서 그 사람의 말에 따라서 무조건 신뢰하고 신앙생활을 해, 할 것은 결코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성경 말씀을 주셨고 그 성경 말씀 육십육 권으로 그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 외에 무엇인가를 더하거나 그 말씀에서 빼지 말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성경 말씀 외에 그런 천국을 보고 왔다고 하는, 그리고 지옥을 보고 왔다고 하고 하나님을 만났다고 하는 사람들의 말을 덧붙여서 신앙생활을 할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보아서 판단받아야 하고, 심지어 하나님을 보았다고 하거나 천국과 지옥을 경험했다고 하는 사람들의 말이라 할지라도 과연 그 말이 성경 말씀에 합당한 것인지 분명하게 판단해보고 어, 잘 영적으로 분별해 보아야 하는데, 이 세상의 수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마치 자신들이 특별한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을 했다고 하는 그런 거짓말을 하면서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훔치고 그래서 자신의 영적인 권위를 내세우고 우리들을 영적으로 착취하려고 하는 잘못된 거짓 선지자가 우리 주변에 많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기억하고 그런 허황된 말들에 속아 넘어가서 신앙생활 하지 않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그런데 우리 주변에는 그, 그 말에 너무나도 속아 넘어가는 사람이 너무나도 많아요. 그럴듯해 보이는 어, 내가 본 천국이라고 하는 책을 썼던 퍼시 콜레라고 하는 사람의 책이 우리나라에 한때 유행한 적이 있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열광을 했는데, 나중에 조사해 보니까 그 퍼시 콜레라고 하는 사람이 무슨 사기꾼이라고 하는 것이 증명이 발각이 돼버렸지 않습니까? 그렇게 사기꾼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의 그 순진한 마음들을 이용해서 사기치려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책이 많이 팔렸다고 하는 것이 진리의 근거일 수 없고, 그 사람이 유명하다고 하는 것이 그 사람의 진정성을 담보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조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심지어 신학교에서 교수를 했다고 하는 사람조차도 자기가 천국을 보고 왔다고 하면서 성경과는 전혀 다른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엉터리 목사들도 있기 때문에 그가 한때 신학교에서 가르쳤다고 하는 그 사실 때문에 무조건 믿고 따라갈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면서 건전하게 신앙생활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영이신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그 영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나타나실 수도 있지만, 그러나 사실은 그러한 방법을 통해서가 아니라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시기 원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성경 창세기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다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표현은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지음을 받았다고 하는 표현인데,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도 우리들 모습처럼 눈, 코, 입, 귀가 있고 손발이 있고 우리들의 형상, 우리들의 형상과 똑같은 형상을 가지신 하나님이 있을 거라고 추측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고 하는 그 말은 하나님도 우리처럼 똑같은 이런 눈, 코, 입, 귀, 손발이 있는 그런 형상을 가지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사실을 설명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가 창조함을 받았다고 말하는 겁니다. 실제로 모습이 닮았다고 하는 것이 아니죠. 우리 자녀들이 우리들의 모습, 우리들의 형상을 가지고 태어나듯이 모습을 가지고 태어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가졌다고 하는 이야기는 우리가 곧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그런 의미이지 실제로 우리가 하나님을 닮았다고 하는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뿐만 아니라 성경 여기저기를 살펴보면 하나님이 우리들처럼 육체를 가지고 계신 분이라고 어, 이 오해할 만한 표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에게도 손이 있고 발이 있는 것처럼 표현하는 말씀들이 있는데요. 오른, 내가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라고 하는 말씀이라든가, 어, 하나님의 팔이 짧아졌느냐라고 하는 말씀이라든가 그런 표현들이 나오는데, 그런 표현들은 정말로 하나님에게 손과 팔이 있어서 그런 표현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우리로 이해하기 편하도록 하나님이 그만큼 능력이 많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라고 하는 것을 설명하기 위한 그림 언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영이신 하나님과 우리는 어떤 관계를 가져야 됩니까? 어떻게 영이신 하나님과 관계를 해야 합니까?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첫 번째, 우리는 우상을 만들지 않아야 합니다. 십계명 가운데 제이 계명은 그 어떠한 형상으로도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지 말라고 말씀해 주고 계시는데, 우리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떤 형상으로 만들게 되면 하나님을 그만큼 깎아내리고 모독하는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상을 만들어서는 안 되는 것이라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고요. 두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을, 영이신 하나님을 예배하며 나아가야 됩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고 가르쳐주고 있는데, 하나님을 영으로 예배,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고 하는 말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정말 진실로 하나님을 예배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사장님이 있을 때만 열심히 일을 하고 사장님이 없으면 열심히 일을 하지 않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그런 의미를 나타내는 것이고요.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어디든지 계시다고 하는 사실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보이지 않지만 보이는 이 세상의 사람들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이 옳은 줄로 믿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데 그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고 살 수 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한다면 이웃들을 사랑하고 사랑의 손길로 이웃들을 돌보는 것이 마땅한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본 말씀을 보면 양과 염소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내가 주릴 때, 목마를 때, 나그네 되었을 때, 헐벗었을 때, 병들었을 때, 옥에 갇혔을 때 너희가 나를 돌보았느냐라고 하는 질문을 던지고 계시는데, 우리가 영이신 하나님을 섬기기 때문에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어, 영이신 하나님에게 할 방법이 없습니다. 이단들은 어, 다른 이방 종교는 우상들이 있기 때문에 그, 그 우상 앞에 무엇인가를 갖다 바치기도 하고 치장도 하고 꾸미기도 하고 멋있게 만들기도 하면서 그래서 신을 섬기지만, 우리가 보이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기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에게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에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가? 우리 주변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사람들을 사랑하고 돌보는 것이, 사회적인 약자들에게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존중해주고 무시하지 않고 사랑해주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